이상하다. 분명 샬롬교회라고 했는데. 샬롬? 한강중앙교회? 여기 한강중앙교회잖아요. 피디님 여기 아니에요. 빨리 샬롬교회로 다시 가요.
하령아, 어서 와. 우리 샬롬교회 온 걸 환영해. 어서 가자.
아닌데. 뭐냐.
서울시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한강중앙교회. 매 주일 10시가 되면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초등부 친구들은 모두 샬롬교회에 모입니다. 한강중앙교회 주일학교는 연령에 따라 부서를 나누고 그 뒤에 교회라는 이름을 붙이는데요. 각각의 부서가 모두 하나의 공동체, 바로 교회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강중앙교회 안에 또 다른 교회, 샬롬교회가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럼 진짜 출발해볼까요? 출발!
자, 다 아는 가사니까 우리 다 같이 눈 감고 고백하겠습니다.
주일 50여 명의 초등부 아이들이 예배드리는 이곳.
나는 하나님을
언제 만나도 반가운 친구들. 하나님의 집 교회에서 만나니까 더 반가운 것 같은데요.
둘, 셋. 라라라라라라.
샬롬교회만의 특별함, 바로 어린이 밴드. 친구들이 직접 연주를 하며 찬양 드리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삽니까? 혹은 하나님과 함께 삽니까? 누구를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어느 곳에 하나님과 함께 살다 보면 필요한 힘을, 필요한 능력을 주신다는 의미예요.
오늘의 설교! 주님의 자녀, 제자가 된 어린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능력, 사랑, 절제의 마음을 주셨다는 간사님의 말씀처럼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능력과 사랑을 전하고 절제할 수 있는 주의 어린이가 되기로 해요.
이해됐죠? 뭘 주신다고요? 두 번째, 뭐예요? 사랑. 뭐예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내 옆에 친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도 주셨고 사랑도 주셨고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이런 걸 언제 쓰는지 우리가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예배가 끝나자 각 반으로 모여 분반 공부를 하는 친구들. 말씀을 나누며 진지한 모습인데요. 어? 그런데 저기 저 똑같은 옷을 입은 친구들은 뭐죠?
뭐긴 뭐예요. 축구 유니폼이잖아요. 얘들아, 나도 끼워줘.
당연하지, 하령아. 어서 와.
근데 축구장은 어디 있어?
바로 저기 있어.
아하! 오늘이 바로 샬롬교회 축구교실 결승전이 열리는 날이라고 합니다. 교회 옥상에 만들어진 풋살장은 샬롬교회의 자랑인데요. 주일마다 예배가 끝나고 나면 이곳에서 축구를 한다고 합니다.
결승전을 시작합니다.
리그전을 통해 승부를 겨뤄서 드디어 오늘 결승전을 치르게 되었다는데요. 이야, 정말 대단하죠? 두 팀 실력이 정말 막상막합니다.
축구리! 이겨라! 이겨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이겨라!
샬롬교회 축구교실은 스마트폰에만 빠져있는 친구들을 위해 건전한 또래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축구교실 덕분에 믿지 않는 친구들도 교회를 찾게 되었고 주님의 어린이로 거듭나게 되었고요. 축구교실이 최고의 전도 모임, 복음 전파의 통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다 같이 10초 외치겠습니다. 6, 5, 4, 3, 2, 1.
드디어 경기 종료! 우승한 팀에게는 축하를, 준우승한 팀에게는 박수를 보냅니다. 승부를 뛰어넘어 하나님 안에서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음에 감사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아이들이 이 축구를 통해서 전도도 하고 열심히 뛰어놀게끔 물심양면으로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어요. 멋있어요. 한강중앙교회 주일학교 샬롬교회는 매해 1학기, 2학기를 나눠 토요일마다 샬롬 문화마을을 연다고 합니다. 교회가 지역 아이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다양한 배움의 기회를 열어주자는 의미에서 예술, 학습 등의 다채로운 배움의 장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지역 아이들의 복음화율이 매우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절기별 특별 행사는 물론 이웃 교회와의 친선 축구 경기를 열어 신앙 공동체의 의미를 되새긴다고 합니다. 1년 365일 재미와 은혜가 가득한 한강중앙교회 주일학교. 자, 그럼 목사님을 만나 주일학교에 대해 알아볼까요? 목사님!
날마다 신바람 나는 한강중앙교회 교회학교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교회학교가 교회의 한 부속 기관이거나 어린이들이 피교육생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도 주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이고 또 교회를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아동부를 우리는 샬롬 교회라고 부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작은 교회란 뜻이지요. 이 아이들이 교회를 섬기면서 신바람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돕고 있습니다. 풋살장을 만들고 또 문화활동을 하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점점 교회에 나오는 것을 즐거워하고 날마다 부흥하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들이 다음 세대로서 신앙의 세대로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돕고 격려하고 기도할 생각입니다.
몸도 마음도 신앙도 튼튼하게 키워나가는 한강중앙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언제 어디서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응원하는 주님의 멋진 제자가 되길 바랄게요.
간사님의 말씀이 재미있고 귀에 쏙쏙 들어와서 좋습니다.
저는 찬양을 좋아해서 샬롬 찬양대에서 노래를 할 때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샬롬 축구단에서 축구를 하니까 다리도 좋아지고 건강해지니까 좋습니다.
우리 교회 옥상에는 축구장이 있어서 예배 끝나고 놀 수 있어서 좋습니다.
우리 한강중앙교회 아동부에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가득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한강중앙교회 아동부에는 샬롬 찬양대와 축구교실이 있는데요. 이 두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또 주님 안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있답니다. 이런 한강중앙교회 아동부로 모두 모두 오세요.
우와, 목사님, 교회에서 축구를 할 수 있다니 너무 놀라워요. 잉?
야, 정말 교회 옥상에 이 축구장을 만든 것만 봐도 어른들이 어린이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배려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축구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신앙심도 키우면서 몸도 튼튼해지니까요. 아, 인터넷이나 게임은요, 저절로 멀리하게 될 것 같아요.
한강중앙교회 정말 최고인데요. 엄지척.
척!
촬영에 협조해주신 한강중앙교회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희 우주소는요, 친구들의 교회 어디든지 찾아가니까요. 주일학교를 자랑하고 싶은 친구들 아래 주소로 신청해주세요.
아시죠? 우리 주일학교가 부흥하는 그날까지 우주소는 여러분의 교회를 쭉 찾아갑니다.
쭉!
쭉.